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공순이입니다. 1950년 6월 26일부터 28일생의 사주 성격 요약을 차례로 시작할게요. 6월 26일생 임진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항상 자기 주장을 앞세운다. 속이 깊은 편으로 생각 많고 침착하다. 본인이 위기를 맞이하면 부정적인 사람이 된다. 인내나 끈기가 뛰어난 편은 아니다. 베풀고 거느리는 삶, 리더십이 있는 지도자의 특성. 속전속결, 속단하는 특성. 인내와 자신감이 강하지만 지나치게 외형에만 의존하기에 내실이 없을 수 있음. 부모와의 갈등이 크지 않음. 기본적으로 사주에 목이 있기에 공부 머리가 있으나 팔자에 금이 없다면 큰 시험, 고시 슬래시 전문직, 과 인연이 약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많은 원조를 받아 대성, 창조력이나 기획력이 탁월함. 무슨 일이든 지나쳐 실패하게 됨. 6월 27일생 계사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수완이 뛰어나서 머리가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나 비밀이 많음. 겉으로는 부드럽고 유해 보여도 내면으로는 초조하거나 남에게 인색함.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타내려 하지 않음. 신경과민과 쇠약이 남들보다 심한 편. 주어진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하다. 주어진 상황에 대한 계산이 빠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부모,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고 스스로 알아서 잘 해야 한다. 성격이 저돌적이고 앞만 바라보아 실패하는 기상, 건강이나 재산에 타격을 입음. 6월 28일생 갑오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머리가 좋지만 소심한 편이다. 이를 해결해내는 수단을 잘 찾는다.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를 잘한다. 언변이 놓아 사교술이 좋다다. 계산적으로 이해득실을 따진다. 자기보다 못나다 생각하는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 과묵하지 않은 편이다. 남들이 보는 겉모습은 좋으나 본인 스스로는 괴로울 수 있다.
팔자의 오행의 수가 더해질 경우 공부 머리와 시험운이 있음. 활발하지는 않으나 처세술이 있어 타인에게 자기를 좀처럼 나타내려 하지 않음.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부모가 하는 일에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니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사람이 의리가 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인기 많다. 성격분석 티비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